미스터트롯 종영 후 탈락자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패스트푸드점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 학교로 돌아가는 사람. 미스터트롯 재능 낭비다. 제작진의 발표. 안녕하세요. 한국 엔터테인먼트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국 연예뉴스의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위해 저희 채널을 좋아요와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뉴스 채널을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올해 미스터트롯 탈락자들의 운명을 가르는 소감 전문입니다. 미스터트로트가 중반을 넘겼고 이번 시즌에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참가자들은 여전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트롯 종영 이후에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황민호처럼 젊고 연예계 경험이 많지 않은 후보자들입니다. 이와 같은 질문에 미스터트롯 제작진이 공식적인 발표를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제작진에 따르면 경연 종료 후에 참가자들은 다양한 예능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 시즌의 탑식스는 프로그램 종료 직후 각자의 재능에 따라 크고 작은 리얼리티 쇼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이의 종영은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여정의 시작일 뿐입니다. 최종 우승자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요소를 많이 발굴하고 훈련하기 위해 이 대회를 만들었습니다. 올해 시즌이 끝나는 대로 트로트를 위한 활동과 훈련을 계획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좋아하는 참가자의 새로운 모습에 기대 부탁드립니다. 제작 감독님도 그러셨다. 미스터트롯 제작진의 발언 이후 많은 팬들은 올해 시즌이 끝난 후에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의 진로와 진로에 대해 더욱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시청자들은 한국 연예인 및 아티스트와 관련된 더 많은 이벤트와 이야기를 위해 채널을 팔로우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